오늘 이야기할 기업은 한국기업평가입니다. 저같이 배당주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너무나 유명한 주식이죠. 최근 실적과 배당을 발표했는데 실적에 비해 배당이 투자자들이 기대한 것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최대 실적을 보였음에도 전년 대비 배당금이 축소되었죠. 먼저 이 회사의 과거 실적과 배당이 어떠했는가부터 볼게요. 2002년 상장된 이후 꾸준히 실적과 배당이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원래 9월 결산이었던 것으로 기억나네요. 2012년 매출과 영업이익이 작게 기록된 것도 그해 12월 결산으로 회계 방침을 바꾸면서 한 분기만 표시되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상장 이후로 꾸준히 배당을 해왔는데 특징적으로 66%의 높은 배당 성향을 오랫동안 유지해왔습니다. 앞서 소개한 동원산업의 경우 배당 성향이 10에서 20% 정도이고 이제 밸류업으로 30%까지 상향하겠다는 것이 목표였었죠. 그만큼 한국기업평가가 배당 성향을 높게 유지해왔다는 뜻입니다. 이처럼 높은 배당 성향을 유지할 수 있는 이유는 사업 모델이 제조업이나 IT 업종처럼 연구개발, 설비 투자가 필요하지 않은 지식 기반 산업이기 때문입니다. 또 회사는 신사업 확장을 위해 공격적인 투자를 진행하기보다는 기존의 신용평가 및 기업 분석 시장에서 안정적인 사업을 지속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즉 한국기업평가는 자본 지출이 극도로 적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매년 이익이 완만하게 늘어나기 때문에 벌어들인 돈이 내부에 많이 쌓일수록 ROE가 점점 낮아지며 자본의 효율성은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벌어들인 이익을 주주들에게 환원해버리는 것이 유리하죠. ROE 공식에서 분모가 커지지 않게 만드는 것입니다. 한국기업평가는 20% 가까운 ROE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회사가 가진 돈으로 20%의 수익을 꾸준히 낸다는 뜻입니다. 훌륭하죠. 최대 주주가 글로벌 신용평가기관인 피치라는 것도 높은 배당 성향을 유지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글로벌 금융기업들은 일반적으로 주주환원 정책을 중시하는 경향이 있으며 피치도 한국기업평가에서 발생하는 이익을 배당을 통해 회수하려는 전략을 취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66%의 배당 성향을 보였음에도 워낙 자본 지출이 없었기 때문에 회사에는 잉여금이 점차 쌓였고 결국 2019년에 그의 이익의 2배 가까이를 폭탄 배당으로 주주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2022년, 23년에도 벌어들일 것보다 많이 배당해 주었죠. 그래서 24년도는 실적도 역대 최고로 예상되었기에 많은 사람들이 적어도 23년도 배당금 이상은 줄 것이라고 예상하였습니다. 저도 그렇게 기대하였었죠. 하지만 기대와는 달리 주당 3,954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오히려 배당컷이었죠. 1, 2년 짧게 배당을 보고 들어온 주주들은 완전히 뒤통수를 한 대 맞은 느낌이었을 것입니다. 배당 발표 이후 주가가 그 심정을 말해주는 듯 하죠. 하지만 이 기업에 오래 투자해온 투자자라면 오래 줄긴 했지만 원래 고수해왔던 배당 성향보다는 높게 준 것이고 몇 년 기다리다 보면 쌓은 이익을 다시 고스란히 고배당으로 돌려줄 것을 잘 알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올해는 자회사 이크레더블이 폭탄 배당을 하였습니다. 이크레더블 역시 자본 지출이 극도로 적기 때문에 한기평과 비슷한 배당 성향의 불규칙한 폭탄 배당을 하고 있죠. 올해는 한국기업평가가 자회사로부터의 배당금 수치가 작년에 64억 원에서 2배 정도 늘 것입니다. 한국기업평가가 이전의 배당 성향을 한동안 이어갈지 아니면 100% 이상의 고배당을 바로 할지는 알 수 없습니다. 곧장해도 좋고 천천히 하더라도 누적된 복권 당첨금을 받는 것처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한 번씩 불규칙적으로 100% 초과에 배당하는 것보다는 아예 배당 성향을 90% 정도로 상향 고정해서 준다면 더 고맙겠네요.